교독문 102번 나라사랑 교독하시겠습니다. 다같이 교독할 때김인목사가 먼저 교독합니다. 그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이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이지 아니할지니라. 그들이 그 우상들과 가정한 물건과 그 모든 지약으로 더 이상 자신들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범죄한 모든 처소에서 구원하여 정결하게 한 적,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이 하나님이 되리라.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우리가 그들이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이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포라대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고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옥기까지 내림 같고, 할머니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